네. 비공개 서버 만드는 방법입니다.
내 핸드폰 어디 있어요?
비공개 서버를 만들려면 서버 하나를 골라주세요.
내 핸드폰 어디? 네.
근데
형아, 내 핸드폰 어디 있어? 찾아줘.
비공개 서버를 만드는데 이런 게 필요할 수도 있어요. 이거는 그냥 여, 이런 거 들어가면 되고요.
떼빼기?
로벅스가 필요 없을 때는 그냥 비공개 서버를 만들면 됩니다. 자, 이런 거 서버.
<laughs> 형아, 이거 봐봐.
자, 비공개 서버 만들기.
형아, 형아, 나 봐봐.
서버 이름은 하고 지금 구매하기 무료입니다. 여기서 혼자 할 거면 맞춤 설정은 안 해도 되고 친구랑 같이 할 거면 이걸 꼭 해야 됩니다. 여기서 여기 친구 이름을 적어줘야 되거든요.
형아, 내가 할 거야.
하지만 친구가 다 들어오고 싶다 그럼 이걸 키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나가서 서버에 다시 들어가요. 노트북도 됩니다. 이러면 비공개 서버 크크크 됐습니다. 이런 끝.